Bunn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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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근 당근. 이거 bunny 게임이네.
7월 2일 넥슨에서 런칭한 3인칭 looter shooter 액션 게임 퍼스트 디센던트가 출시되었습니다.
잠깐!
Looter shooter란 farming, 육성 등의 롤플레잉 게임 요소가 적용된 게임들을 일컫는 용어이며 유명한 게임으로는 보더랜드, 데스티니, 폴아웃 등 굵직한 게임들이 있죠. 하지만 후발로 나온 장르이다 보니 크게 RPG와 FPS를 섞어 놓았기 때문에 호불호가 강한 장르이기도 하죠.
약간 김피탕 같은 느낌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누군가에겐 존맛탱인데 누군가에겐 개밥처럼 느껴지는 거죠. FPS의 긴장감 넘치는 전투와 RPG의 성장해 나가는 캐릭터의 재미를 신선하게 느낄 수 있다는 장점에 반면 아무래도 farming이 주된 게임 요소이기 때문에 반복적인 퀘스트와 노가다가 잦아 지루하다는 평도 있죠. 다시 돌아와서 넥슨은 총 3번의 베타 테스트를 진행하여 신중하게 준비를 진행했지만 출시 후 반응은 조금 냉담합니다. 스팀에선 복합적 평가를 받고 있고요. 그래서 한번 플레이해보았습니다. 똥인지 된장인지 직접 먹어봐야 하는 성격이라서 이 기미상궁에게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자, 그럼 들어가자.
넥슨의 퍼스트 디센던트, 이거 생각보다 잘 뽑혔어요. 맨 처음 캐릭터 3명 중 고를 수 있는데
예, 보소. 바로 선택.
처음에 들어가자마자 느껴지는 건
와, 그래픽 개 좋은데?
캐릭터 모델링이며 맵 디자인이며 몬스터 디자인이며 넥슨이 신경을 많이 쓴 것을 볼 수 있었죠. 근데 확실히 한국 게임 외국분들도 이제 구분하겠어요. 스텔라 블레이드며 이번에 나온 퍼스트 디센던트며 그래픽적으로 과도한 shader 떡칠과 이쁘고 아름답고 사랑스러운 미형 캐릭터, 거기에 아주 잘 뽑힌 여캐들. 요즘 같은 시대에 외길로 가는 한국 게임
아주 바람직합니다. 눈이 즐거워요.
플레이 진행하면서 벌어지는 전투도 FPS만큼 게이머 고수준을 요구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어려움이 크게 없어서
어? 나쁘지 않은데?
라는 생각이 들었죠. 진행되는 퀘스트 및 토벌도 cross platform 플레이가 되어 원활하게 매칭이 돼 전세계 게이머와 편히 즐길 수 있는 부분도 좋았죠. 또 거대한 보스와의 전투도 내가 직접 전장에 있는 듯한 느낌을 주는 연출이 영화 엣지 오브 투마로우 같은 느낌을 주어 아주 만족스러웠죠.
하지만 여기까지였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극찬한 그래픽은 극도로 화려한 탓에 긴박하게 플레이하게 되는 FPS 장르에 눈의 피로도가 상당했으며 게다가 프레임 drop은 덤이고요. 전투 또한 익숙해지다 보니 타격감이 부족하게 느껴지고요. 약간 목각 인형 때리는 기분이랄까? 총기 사운드 자체도 물먹은 소리처럼 먹먹했고 몬스터가 기계이면 철 부딪히는 소리도 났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도 있더라고요. 스토리 자체도 뻔한 클리셰 덩어리라 선택받은 자가 인류를 구하는 내용으로 이어져 진부한 스토리 자체가 몰입이 안 돼서
스킵.
거기에 반복 퀘스트 지겨워요. 처음이야 잘 뽑았다고 느껴지는 몹들은 차츰 눈에 익어서 그런지 다 비스무리하고요. 마지막으로 제일 빡치는 점, 이 게임 무료 다운로드입니다. 그래서 과금 요소가 엄청나죠. 아니, 이범준 PD님 출시 전 인터뷰에서
퍼스트 디센던트 육성과 과금 부담 크게 줄였다
라고 하셨잖아요. 과금 부담은 줄이면서 과금 요소는 벌리셨네. 상점 들어가면 배틀 패스, 계승자, ultimate 계승자, 한정 스킨, 프리미엄 스킨, 일반 스킨, 화장 등 왜 이렇게 쪼개 놓으신 걸까요? 전체적으로 가격 자체는 비싼 편이 아니에요. 근데 게임을 온전히 즐기려면 대다수를 과금해야 즐길 수 있죠.
아니, 근데 얼티밋 버니 너무 갖고 싶긴 하다.
또 이 게임에서 주장하고 있는 캐릭터만의 빌드라는 게 다른 looter 슈팅 게임처럼 특정 장비끼리 조합해서 창의적인 플레이를 하는 방향성이 아니라 캐릭터의 고유 스킬이 제일 중요한 것처럼 보이더라고요. 시작할 때 커스텀 캐릭터가 아닌 고유 스킬을 가진 캐릭터를 주면서 스킬의 중요도를 올리고 결국엔 캐릭터 팔이를 하려는 속셈인 것 같죠.
그래서 유독 여캐들이 잘 뽑혔다는. 그래서 지토님은 계속 하실 거예요?
라 물어보시면
저는 이만 하차하겠습니다.
결론! 게임 자체는 잘 뽑힌 것 같지만 넥슨의 계략이 뻔히 보인다. 끝!